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미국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암울하기만 하는데 국내에서 들려온 소리는 더 암울합니다. 미국에서 나오는 소리를 그대로 전해주지 않고 자꾸 마사지를 합니다. 그래서 국민들한테 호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 잡혀있는 근로자들, 그들은 민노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단지 비자를 관광비자로 가서 취업비자로 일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들 중에 다는 아니겠지만 딴짓을 해서 걸린 사람도 있다 그겁니다. 민노총은 우리 알고 있지 않습니까? 간첩들이 많다. 북한의 지령을 받고 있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들었지 않았습니까? 거기 가서도 혹시 그런 짓을 하지 않았을까? FBI와 마약을 잡는 그 사람들이 가서 단속한 이유가 이게 둘이 다 관련된 게 아니었을까? 이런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 그런 사람들을 감방에 가둬놨는데 거시기 정부에서 하는 말은 뭡니까? 우리 국민들을 전세기를 띄워서 모셔오겠다. 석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마무리 단계에 있다. 이런 식으로 호도를 합니다. 그리고 또 여론조사를 막 돌려가지고 60 몇 프로라고 합니다. 우리가 언제 여론조사 기관을 믿었습니까? 여론조사 기관도 앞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직해야 됩니다. 기계는 얼마든지 거짓말할 수 있고 기계는 얼마든지 다 바꿔치기 할 수 있다는 거, 숫자가 얼마나 많은 것을 바꿔놓을 수 있고 장난칠 수 있다는 거, 우리는 문재인 때 이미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알려주면 금방 이해를 해버립니다. 그런 상황에서 자꾸 국민의 눈과 귀를 막으려고 저 따위로 하면 안 된다 그겁니다. 미국에서는 추방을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추방과 석방은 다릅니다. 석방은 미국에 바로 갈 수 있고 미국의 공장에 가서 다시 일할 수 있고 이런 게 석방인데, 추방은 미국 땅에 발 딛지 못하고 바로 한국으로 와야 됩니다. 그 사람들은 얼마 동안 5년인지 10년인지 영원인지 모르겠지만 미국 땅에 가지 못하는 거, 그게 추방입니다. 그래서 전세기를 띄운다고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한마디로 거시기가 능력이 안 되면 스스로 내려오던지 그래야 됩니다. 우리는 이 시점에 전두환 대통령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스스로 나는 국방과 군대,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이것밖에 없어. 나머지들은 전문가들이 알아서 하라. 그러면서 정말 전문가들한테 맡겼습니다.
국무총리는 전라도 사람인 이한기 총리를 임명했는데 그는 서울대 총장이었고 연좌제에 연루된 사람이었습니다. 나이롱 박사로 유명한 이승기 박사가 이한기 총리의 동생이었습니다. 그 이승기 박사는 스스로 올북을 해서 북한을 위해서 엄청난 충성을 하다가 말로는 비참한 죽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의 형이 이한기 총리였고 서울대 총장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을 과감하게 전두환 대통령은 국무총리에 앉혔고 경제든 다른 거 모두 다 적재적소에 맞는 사람을 앉혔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1년에 9%의 성장을 이루었고 세계에서 가난한 나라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계기가 87년도에 일어났고 그리고 올림픽 경기도 유치를 했습니다. 그렇게 대단한 대통령을 광주 사태로 엮어서 역적이네 뭐 죄인이네 그러면서 밟고 다니고 이런 것들이 지금의 거시기와 찌끄레기들입니다. 가당치도 않고 한심한 인간들입니다. 전두환 대통령도 반드시 역사적 재평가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우리나라의 간첩들이 활개를 치고 간첩들이 우리나라를 접수하기 일보 직전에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결단을 내린 겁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윤석열 대통령은 이렇게 될 줄 알았을까? 심각한지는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정말로 나라가 심각한지는 몰랐을 겁니다. 감방에 두 번을 들락거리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성경책을 읽으면서 처절하게 깨닫고 있을 겁니다. 뭘 잘못했는지, 뭘 더 했어야 되는지. 가장 큰 잘못은 사람을 잘못 봤다는 거 아닙니까? 국무총리인 한덕수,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는 동생 같고 후배라는 한동훈. 윤석열 대통령은 그 두 사람을 가장 잘 못 봤습니다. 친구라는 허울 좋은 이름으로 가까이 놔둔 권성동이도 잘못 봤습니다. 우리는 권성동과 한동훈이는 배신자란 낙인을 찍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배신을 했습니다. 이 시점에 돌아서 보니 거시기가 저렇게 남의 권력을 탈취를 해서 잘하고 있었으면 무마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국민들은 현재가 좋으면 넘어가 버리니까요. 근데 거시기가 지금 개판을 치고 있습니다. 나라를 다 말아먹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 저는 전라도 사람으로서 가장 화가 나고 짜증나는 것은 한덕수입니다.
한덕수가 국무총리가 아니었다면, 한덕수가 아닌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자인 사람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면 오늘의 우리나라는 이렇게 겪지 않아도 될 일을 겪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덕수가 대통령 권한 대행이 되고 또 탄핵까지 됐잖아요. 탄핵이 기각되면서 다시 대통령 권한 대행의 자리를 갖습니다. 한덕수가 계엄은 내란이 아니다고 성명을 발표하고 이유와 결과와 원인을 쭉 설명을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과 보조를 맞췄더라면 헌재에서 저렇게 지기들 마음대로 짬짬이 해서 대통령을 탄핵시키지 못했을 겁니다. 한덕수가 계엄에 대해서 저렇게 화들짝 놀라면서 지가 먼저 몰랐다고 딴소리 하면서 대통령을 코너에 몰지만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한덕수가 헌법재판소 재판관 2명을 임명을 했잖아요. 난리가 나니까 추천만 했지 나는 임명한 건 아니다 하고 한 발짝 뺐잖아요. 그딴 짓 하지 말고 과감하게 권한대행으로서 임명을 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한덕수가 관세를 당시에 트럼프와 협상을 시작해버렸더라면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한덕수가 대선 날짜를 절대로 잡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올 거라고 천명을 하면서 그 자리를 끝까지 버티고 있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75살인 한덕수는 목숨이 그렇게 아까웠을까? 죽을까봐 겁이 나서 자식도 없다면서 그렇게 그 자리를 연연해 했을까? 한덕수는 뭐 때문에 저렇게 했지? 지가 대통령이 될 거라고 생각했나? 결과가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 안 했나? 지금 국무위원들 다 어떤가 말로를 보세요. 거시기한테 끝까지 협조한 국무위원들, 그들은 다 매국노입니다. 그 중에 가장 큰 매국노, 역적은 한덕수입니다. 한덕수는 한동훈보다도 권성동이보다도 매국노라는 말을 저는 과감하게 할 수 있는 이유가 그 자리를 지켰더라면, 할 일을 했었더라면 지금 우리나라는 달라져 있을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를 했을 겁니다. 한덕수가 제대로 해줬더라면, 한동훈이도 권성동이도 아닌 한덕수가 제대로 해줬더라면, 그러면 저는 전라도 출신으로서 한덕수를 얼마나 존경하고 또 김형두가 헌법재판소에서 제대로 했더라면 얼마나 그들을 자랑스러워 했을 겁니까? 저는 탄핵 기간 중에 한덕수와 김형두를 본받아야 된다고 전라도 사람들한테 울부짖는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그 정도로 저는 그들을 믿었습니다. 최소한 그들이 자기 본분을 잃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기회주의자였습니다. 나라를 팔아먹고 국민을 팔아먹고 이런 자들이 국무총리에 있었으니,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있었으니 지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것입니다. 거시기가 저렇게 독재를 하고 지 맘대로 할 수 있었던 것은 한덕수가 판을 깔아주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또 한덕수를 생각하면서 울분을 참지 못하겠습니다. 한동훈이는 다시는 정치에서 재기를 못할지도 모릅니다. 이미 국민들한테 한동훈이는 배신자 프레임이 씌워져 있고, 한동훈이는 다시는 정치를 해서는 안 될 놈이다. 얍삽한 놈이다. 대가리에 든 게 없다. 이게 판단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한덕수는 관료로서 국가를 위해서 좌우를 고려하지 않고 넘나드는 그런 의로운 사람으로 많이 비춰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좌우를 넘나든 게 의로워서가 아니라 기회주의자, 지만 살려고 하는 자, 박쥐, 너 같은 인간이 있어서 결국은 전라도도 같이 망하고 전라도 사람들도 같이 욕을 얻어먹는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가슴에서 불이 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런 인간이 국무총리를 또 하게 되었을까? 이 모든 것은 민주당입니다. 민주당이 국무총리를 통과시켜주지 않을 거니까 그나마 통과시킬 수 있는 인간을 뽑다 보니 저런 인간밖에 없었다는 거. 결국 탄핵 당해야 할 것들은 거시기와 그의 찌끄레기들, 그들이 쿠데타의 주범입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입니다.